지금은 이제 한국 이제 대통령 선거가 있는데요. 굉장히 이제 TV에서 토론 많이 하죠. 지금 교회도 계속 이런 이제 논쟁들이 있습니다. 집도 마찬가지고 개인 간에도, 부부 간에도 <laughs> 이런 토론이 이제 계속 큰 일을 앞두고 이렇게 되는데, 자, 사도행전 15장 이제 안디옥 교회를 배경으로 한 이야기가 이제 어떻게 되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유대로부터 내려와서 형제들을 가르치되 너희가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능히 구원을 받지 못하리라 하니.
자, 그래서 지금 이 안디옥 교회 상당히 부흥하고 있죠. 이제 바울과 바나바가 선교에서 돌아와서 이들이 이제 다시 이방인들에게 이제 복음이 진짜 증거됐다라고 하면서 계속 이방인들이 많이 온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니까 교인 늘어나면 뭐냐? 할례 받지 않았는데 이제 이런 이야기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바울 및 바나바와 그들 사이에 적지 아니한 다툼과 변론이 일어난지라.
자, 여기 이제 한쪽 파가 바울과 바나바, 또 그들은 누구예요?
그들 유대에서 온 사람.
유대에서 온 사람들인데, 예, 예.
형제들이 이 문제에 대하여 바울과 바나바와 및 그 중에 몇 사람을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에게 보내기로 작정하니라.
자, 정말로 너희들이 그러냐? 그럼 예루살렘에 있는 지도자들도 그렇게 생각하는지 우리가 한번 가보자, 이렇게 이야기됐던 것 같고요.
그들이 교회의 전송을 받고 베니게와 사마리아로 다니며 이방인들이 주께 돌아온 일을 말하며 형제들을 다 크게 기쁘게 하더라.
네.
예루살렘에 이르러
자, 이 사람들이 지금 어디에 받고 중간중간 가서 또 보고를 했네요. 그죠?
네.
<laughs> 예.
예루살렘에 이르러 교회와 사도와 장로들에게 영접을 받고 하나님이 자기들과 함께 계셔 행하신 모든 일을 말하매 바리새파 중에 어떤 믿는 사람들이 일어나 말하되 이방인에게 할례를 행하고 모세의 율법을 지키라 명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아, 음, 아, 아, 음. 자, 이제 이 바리새파 중에 아마 돌아온 사람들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예.
네.
이제 아무래도 이 사람들이 굉장히 보수적이니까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그래서, 예.
사도와 장로들이 이 일을 의논하러 모여 많은 변론이 있은 후에 베드로가 일어나 말하되 형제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이 이방인들로 내 입에서 복음의 말씀을 믿게 하시려고 오래전부터 너희 가운데서 나를 택하시고 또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와 같이 그들에게도 성령을 주어 증언하시고
음, 아, 아, 음. 자, 이제 성령이 우리에게만 준 게 아니라 이제 이방인들에게도 줬다라고 베드로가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믿음으로 그들의 마음을 깨끗이 하사 그들이나 우리나 차별하지 아니하셨느니라.
네.
그런데 지금 너희가
자, 그래서 이 사람들이 지금 뭐예요? 보수파도 이방인들은 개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복음 안에서 차별이 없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네.
이게 종교적인 평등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laughs> 예.
그런데 지금 너희가 어찌하여 하나님을 시험하여 우리 조상과 우리도 능히 매지 못하던 멍에를 제자들의 목에 두려느냐.
자, 그래서 여기 멍에는 뭐예요? 율법의 멍에를 이야기를 하는 거죠. 예.
그러니까 특히 할례를 지금 이야기하는 거야.
그렇죠.
음.
예.
네, 네. 이제 할례가 이제 외적으로 이제 그런데 사실은 이제 할례뿐 아니라 율법의 이제 많은 부분을, 네.
네. 그러나 우리는 그들이 우리와 동일하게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은 줄을 믿노라 하니라.
자, 여기서 이제 그 결론이 뭐예요?
은혜로 구원받는다.
자, 한번 그러면서 이제 봅시다.
온 무리가 가만히 있어 바나바와 바울이 하나님께서 자기들로 말미암아 이방인 중에서 행하신 표적과 기사에 관하여 말하는 것을 듣더니 말을 마치매 야고보가 대답하여 이르되 형제들아 내 말을 들으라. 하나님이 처음으로 이방인 중에서 자기 이름을 위할 백성을 취하시려고 그들을 돌보신 것을 시므온이 말하였으니
이 시몬이 누구예요?
베드로.
베드로 선지자들의 말씀이 이와 일치하도다.
예, 예. 음, 음,
기록된 바 이후에 내가 돌아와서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다시 지으며 또 그 허물어진 것을 다시 지어 일으키리니 이는 그 남은 사람들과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모든 이방인들로 주를 찾게 하려 함이라 하셨으니 즉 예로부터 이것을 알게 하시는 주의 말씀이라 함과 같으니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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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므로 내 의견에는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들을 괴롭게 하지 말고 다만 우상의 더러운 것과 음행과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하라고 편지하는 것이 옳으니
음, 음, 음. 자, 그래서 이제 다 이제 율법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만 이야기를 하죠.
음. 네.
뭐랬습니까? 아, 우상 숭배하지 말고 또 음행하지 말고 또 예, 먹는 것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상 음행하지 말고 피채 먹지 말라 하고. 예.
그죠? 근데 이제 이 사람들이 이제
이는 예로부터 각 성에서 모세를 전하는 자가 있어 안식일마다 회당에서 그 글을 읽음이라 하더라.
아마 그 이제 그 이 율법 이제 복음을 율법식으로 이렇게 했던 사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이제 그래서 여기 21절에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그 결론이 이렇게 났고요.
이에 사도와 장로와 온 교회가 그 중에서 사람들을 택하여 바울과 바나바와 함께 안디옥으로 보내기를 결정하니 곧 형제 중에 인도자인 바사바라 하는 유다와 실라더라.
자, 이 지금 누구예요? 바울과 바나바가 왔는데 다시 이제 대표로 해서 안디옥 교회로 보내는데, 여기 이제 바사바, 이 바사바는 뭐냐면요, 베트잖아요. 베트하고 Sabbath인데 Son of Sabbath, 그러니까 그 안식일의 아들, 뭐 이런 이야기인데, 1장에 나오는 그 뭡니까?
네. 네.
12사도에 들어갔던 사람이라는 이야기가 있고 또 아니다 이런 말이 있는데, 자, 하여튼 뭐 이런 사람이 이제 이 이름까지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 편에 편지를 붙여 이르되 사도와 장로된 형제들은 안디옥과 수리아와 길리기아에 있는 이방인 형제들에게 문안하노라. 들은즉 우리 가운데서 어떤 사람들이 우리의 지시도 없이 나가서 말로 너희를 괴롭게 하고 마음을 혼란하게 한다 하기로 사람을 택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는 자인 우리가 사랑하는 바나바와 바울과 함께 너희에게 보내기를 만장일치로 결정하였노라.
자, 만장일치로 결정하였다. 그러니까, 이제, 그래서 이제,
그리하여 유다와 실라를 보내니 그들도 이 일을 말로 전하리라.
자, 여기서 아까 유다와 실라, 같이 여기서 이 사람 누구예요, 지금? 예루살렘에서 보낸 사람들이에요. 아까 바나바와 바울은 안디옥 교회 사람이고, 그러면서,
네. 네.
성령과 우리는 이 요긴한 것들 외에는 아무 짐도 너희에게 지우지 아니하는 것이 옳은 줄 알았노리. 우상의 제물과 피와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을 멀리할지니라. 이에 스스로 삼가면 잘되리라.
요거,
평안함을 원하노라 하였더라.
자, 요 말을 세 개 이야기를 또 다시 두 번 재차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예.
네.
그들이 작별하고 안디옥에 내려가 무리를 모은 후에 편지를 전하니 읽고 그 이로한 말을 기뻐하더라.
자, 이제 교회가 이제 논쟁 중에 있었는데 결론을 얻었으니까요. 더, 예.
유다와 실라도 선지자라 여러 말로 형제를 권면하여 굳게 하고,
자, 이제 유다와 이 실라도 이제 하나님 말씀을 잘 전했던 것 같아요.
예. 얼마 있다가 평안히 가라는 전송을 형제들에게 받고 자기를 보냈던 사람들에게로 돌아가되 바울과 바나바는 안디옥에서 유하며 수다한 다른 사람들과 함께 주의 말씀을 가르치며 전파하니라.
자, 여기서 아까 누구예요? 두 사람.
네.
유다와 실라.
유다와 실라는 다시 자기를 보냈던 예루살렘 교회로 돌아갔습니다.
네.
며칠 후에 바울이 바나바더러 말하되 우리가 주의 말씀을 전한 각 성으로 다시 가서 형제들이 어떠한가 방문하자 하고 바나바는 마가라는 요한도 데리고 가고자 하나 바울은 밤빌리아에서 자기들을 떠나 함께 일하러 가지 아니한 자를 왜 데리고 가는 것, 아니한 자를 데리고 가는 것이 옳지 않다 하여
지금 이제 밤빌리아에서 돌아간 이야기를 다시 꺼내고 있잖아요. 이제 바울이 생각하기에는 이거는 앞으로 복음의 장애가 될 것 같아, 이제 이렇게 생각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지금요.
서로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서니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배 타고 구브로로 가고 바울은 실라를 택한 후에 형제들에게 주의 은혜에 부탁함을 받고 떠나 수리아와 길리기아로 다니며 교회들을 견고하게 하니라.
네. 자, 여기서 지금 여기 안디옥인데요. 여기 이제 안디옥에서 어디 갔다고요?
네. 길리기아.
예, 이게 지금 바나바는, 바울은 어디로 갔다고?
길리기아로.
길리기아요. 다소.
예.
누구 고향이에요? <laughs> 바울의 고향인데 지금 바나바는 어디 출신이에요?
저기 바울. 네.
구브로 출신이잖아요.
구브로 출신이.
아까 옛날에 이제 여기서 요 구브로, 요 섬으로 갔다.
예.
이제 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복음이 이제 계속 이래저래 흐르고 있습니다. 예. 이제 우리가 이제 논쟁을 통해서 상처를 입힐 수도 있지만, 그러나 이제 결국에 논쟁이 없으면은 하나가 될 수 없는 이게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과 생각과 말씀을 줬는데, 이제 그것이 성령으로 하나가 되기까지는 이런 과정을 거치는 것, 또 말씀을 어떻게 해석하느냐라는 걸 우리 오늘 사도행전 15장에 봤습니다. 이제 바울은 더욱더 힘을 얻어서 이제 복음을 전하는 걸 이제 계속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이제 바울이 2차 전도 여행을 이제 출발을 했습니다.